あやあや、気づかれてしまったら何よと。
無念です、日の絵姉様。
完璧に気配を消していたのに。
完璧な忍び足だったのに。
さすがはカムラの里でもつわもの。
指折りのつわもの。
으아, 이게 뭐야! 아, 나 왜 두 마리가 덤벼! 제가 해본 게임 중에 인왕2만큼 많이 죽어본 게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하필 그 어렵다는 1도를 선택해가지고 아주 고생을 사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키보드 마우스를 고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극히 주관적이지만 키마 설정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함께 보시죠. 기본값 외에 수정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 실행 버튼을 F키로 하고 추적은 Q키로 하고 여기서 중요한 자세 잡기를 컨트롤로 하는데 이 컨트롤 키는 사용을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자세 잡으려면 Shift 키하고 특정 키를 같이 눌러야 돼서 너무 복잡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자세를 마우스 휠을 위로 하면 상단, 아래로 하면 하단, 가운데 휠 버튼을 누르면 중단, 이런 식으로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납도발도, 이것도 기존은 Shift 누르면서 E키를 누르는데 간단히 E키로 납도발도를 쉽게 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쭉쭉 내려가셔서 특기 보시면 이것도 기존에 버튼 두 개를 눌러야 되는데 간단히 탭을 눌러서 쓸 수 있게 하였고, 가드는 Shift 키로 좀 더 왼손이 편하도록 설정해 봤습니다. 원거리 무기도 C키로 변경하였고 걷는 키는 Alt키로 변경하였습니다. 추적 대상 변경은 Shift 마우스 휠 위 아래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원거리 무기 쓰실 때 줌인 줌아웃을 Z키로 설정해 봤습니다. 이렇게 모든 키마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세팅으로도 쉽진 않겠지만 게임 플레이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좀 답답하시더라도 인닌이라는 점, 그리고 그 어렵다는 1도라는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